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성인 발달장애인 어떻게 재활해야 해요? 네, 장애아동 부모대학원 시간입니다. 아, 장애아동 부모님들이 방향을 정확하게 알면은 어, 아이들의 재활은 물론이고 앞으로의 사회 통합에 도움이 현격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부모 교육을 굉장히 제가 중요시 여겨요. 어, 왜냐하면은 어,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합시다. 장애 아동의 이 발달장애라는 것은 발달이 지체된 거예요. 예? 그래서 발달의 원리만 알면 되는 거예요. 발달의 원리. 그 발달의 원리를 모르면은 헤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비장애 아동들을 보세요. 어, 그냥 엄마가 아빠가 이렇게 잘 하니까 아이가 잘 컸죠. 그쵸? 그러면은 비법이 뭐냐 하면 사람과의 상호작용이 비법이 되는 거예요. 사람과의 상호작용. 그러니까 사람과의 상호작용이 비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과의 상호작용이 부족하면 발달이 지연될 수 있어요. 물론 선천적으로 뭐 유전적인 요인이 됐든지, 예? 또는 임신 중에 어, 어떤 다양한 요인, 스트레스라든지 환경 호르몬이라든지 약이라든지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발달이 지연됐든지, 또는 생후에 발달에 부적합한 환경에 놓여 있어요. 아이가 어, 뭐 비디오, 텔레비전, 핸드폰 이런 것들을 많이 봤다든지, 또는 부적합한 교육을 받았다든지, 어, 또는 뭐, 뭐 약을 어, 먹었는데 그 약에 부작용이 있었다든지, 또 사람과의 상호작용이 부족했다든지, 뭐 다양한 요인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뭐냐면 인간의 뇌가 존재하고 있는데, 이제 여기 볼게요. 인간의 뇌세포가 존재하고 있는데 이 뇌세포들 간의 상호작용, 여기 이게 뇌예요, 뇌. 이 B가 뇌입니다. brain 해서 이 비엔은 뇌세포예요, 뇌세포. 뇌세포들이 상호작용을 하는데 이 뇌세포가 두 가지 방법으로 상호작용을 해요. 하나는 능동적인 상호작용이에요. 비쓰리는, 비쓰리는 이제 뇌세포가 능동적 상호작용을 하고, 어, 비투는 뇌세포가 수동적 상호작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요게 뇌세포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뇌세포들이 상호작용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상호작용. 그래서 이 뇌세포가 안 자라 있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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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면서 복잡하게 얽히면서 복잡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뇌세포가 자라서 복잡하게 얽히고 상호작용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사람과의 상호작용이라는 거예요. 물론 적정한 영양이라든지 뭐 생육 환경이라든지 이런 거는 당연한 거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 태어났는데 원숭이가 키웠다. 그럼 원숭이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상호작용을 해주면서 키웠다 그러면 사람처럼 발달이 되는 겁니다. 한국 어린이도 미국에서 태어났어요. 그럼 미국말을 하죠? 한국 어린이가 일본에서 태어났어요. 그럼 일본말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부모님이 거기서 한국어 자극을 줬으면 한국어를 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사람과의 상호작용인 거예요. 원리만 알면 간단한 거예요. 원리만 알면. 그래서 뇌세포들 간의 상호작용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인간의 이 정신 발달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정신이에요. 마인드, 마인드, 마인드 쓰리, 마인드 원, 마인드 투가 있는데 이 마인드 쓰리는 능동적인 정신이에요. 우리 정신 속에 내가 능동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내가 뭔가 의지를 가지고, 그렇죠? 이게 능동적 정신의 세계고, 어, 엠 투는 수동적인 정신이에요. 내가 자주 간 커피숍에 갔더니 옛날 생각이 떠올라. 이런 거는 수동적 정신인 거예요. 뿐만 아니라 감정 또는 감각 정신, 이런 것들 수동적 정신들이죠. 네, 그리고 이 엠 원은 기억이에요. 다 기억이 되는 거예요. 과거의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뇌세포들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인간의 정신 능력이 발달되는 것이 인간의 정신 발달의 과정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어, 성인 발달 장애인인데 지금 방향을 잘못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성인이라 할지라도 이 아이의 현재 발달 수준이 어느, 어느 정도에 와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걸 검사해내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이 아이가 나이가 서른 살인데, 예? 이게 이제 청년이죠. 이 청년이 나이가 서른 살인데 발달 검사를 해보니까 십이에서 십팔 개월에 있는 거야. 그러면 어때요? 십이에서 십팔 개월 발달 수준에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은 동작 모방 프로그램이 돼야 되는 거예요. 반짝반짝, 짝짝꿍, 만세, 구리구리 이런 프로그램이 아이한테 적합한 프로그램이에요. 발달은 발달에 적합한 상호작용을 했을 때 발달이 되는 것이고, 발달에 부적합한 상호작용을 하면 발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발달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특수교사들은 유아교육을 공부해라. 예? 특수치료사들은 유아교육을 공부해라. 그럼 사람들이 아유 왜 유아교육을 공부해요? 이런 얘기를 해요. 왜 유아교육을 공부해야 되냐면 유아의 발달 과정을 알아야 된다. 유아의 발달 과정. 아, 우리는 특수한 아이들이잖아요. 뭐가 특수한 아이들이야? 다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다 똑같은 아이들인데 발달이 지체된 게 오래 가면은 이상 발달과 발달의 불균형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이상하게 보면 안 돼요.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예? 다 천사같이 아주 소중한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의 발달 수준을 정확하게 보고 거기에 적합한 프로그램을 적용하는 거예요. 이거 부모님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부모 교육을 강조하는 거예요. 부모 교육을. 예?
그래서 아무리 훌륭한 특수교사고 아무리 훌륭한 치료사가 될지라도 부모만큼 되겠어요? 그러니까 부모가 공부를 해가지고 부모가 정확하게 적용했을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항상 부모가 특수교사가 되자, 부모가 발달재활사가 되자. 요즘같이 이런 유튜브 시대에 얼마든지 공부할 수 있잖아요. 그쵸? 제가 국립특수교육원하고 어, 뭐 교육청이라든지 뭐 각종 그 기관들을 다니면서 강의를 많이 했어요. 예, 치료특수교육학과, 네, 극동대학교 치료특수교육학과에서도 제가 학생들을 양성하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부모가 특수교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부모가 발달재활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현격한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부모의 사랑. 그러니까 제가 교사들한테 항상 얘기한 게 부모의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느냐, 부모의 그 마음을 교사가 담을 수 있느냐, 이걸 제가 항상 강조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 이게 아, 참 어려운 거구나. 그렇다면 부모를 특수교사로 만들고 부모를 발달재활사로 만들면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학벌주의를 깨버리고 평생교육 시대에 와서는 평생 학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유튜브 대학원이 있죠. 그래서 이런 유튜브 대학원에서 얼마든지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도통이 되는 거예요. 도통. 이 도통이라는 게 뭐냐면 도가 터버리는 겁니다. 예, 도가 터버리면 다 보이게 돼 있어요. 학문은 도가 터버리면 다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문이라는 것은 어느 순간에 끝에 다다르게 되면은 다 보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대학원을 통해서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어느 날 이 분야의 달인이 되는 거예요. 달인. 달인이 되면은 정확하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대학원을 다니고 뭐 석사과정, 박사과정을 공부해도 그 선생님들이 바르게 방향을 제시하지 못하고 비비 꽈 놓으면은 나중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정확하게 보면은 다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결론은 뭐냐면, 아무리 나이가 서른 살이라도 발달 검사를 해서 발달 수준이 십이에서 십팔 개월 수준이면 십이에서 십팔 개월 수준에 적합한 활동을 해야 한다. 그래야지 발달된다. 그렇지 않고 이십사에서 삼십육 개월 또는 성인에 준하는 교육을 시켰다? 그 이상 발달이 일어나서 발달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진리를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금방 이해, 이해가 될 거예요. 예? 제가 특수교육도 공부하고 특수치료도 공부하고 유아교육도 공부하고, 저는 교육대학을 나왔죠. 교육공무원을 했고 평생 교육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학문을 두루두루 섭렵을 해보니까 결국에 원리는 간단한 건데 학자들이 복잡하게 만들어 놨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명확하게 알고 적용을 하시고, 궁금하신 부분들은 카톡을 주세요. 카톡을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또 안내를 해드리고 상담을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